울산동구청의 김동휘 선수 대 수원시청의 이주용 선수의 대결입니다.
하하, 재밌을 거예요.
네. 자, 김동휘 선수입니다. 아, 이 선수는 정말 그 결승전에도 여러 차례 올라왔는데요.
그렇습니다.
우승만 못했습니다. 자, 이 체급 최강자 불도저 오금 당기기의 달인 이주용 선수입니다. 무려 9번의 우승 경험이 있는 이 체급 최강자입니다.
두 선수가 재밌게 됐습니다. 상대 전적이 2대1로 이주용 선수가 앞서고 있고요.
그렇죠?
최근에는 오히려 김동휘 선수가 먼저 1승을 거두고 있습니다.
네, 지난해 설날 대회였죠?
네,
네. 아, 16강에서 바로 이주용 선수를 물리친 적이 있어요.
그렇습니다.
상대 전적이 2승 1패로 바로 이주용 선수가 1승 앞서 있습니다. 자, 만만치 않은 김동휘 선수 그리고 이 체급 최강자 이주용 선수의 대결. 가장 볼만한 <laughs> 그런 8강전 경기죠.
아마 이 경기가 어떻게 보면 결승전에 버금가는 그런 최대의 경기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자, 시청자 여러분께서도 주의 깊게 한번 보시죠. 이 홍사빠의 이주용 선수의 주특기가 오금 당기기입니다. 바로 오른손, 왼손으로 상대의 오른다리를 잡아채는 그런 기술. 자, 김동휘 선수입니다.
네, 올해 나이 31살이고요. 1m 80에 90kg, 주특기는 덜 빼지기 허리기술입니다. 2010년 설날대회 상품을 차지한 기록이 있고요.
자, 이 맞서는 이주용 선수입니다.
네, 올해 나이 28살, 1m 81에 97kg, 주특기는 오금 당기기입니다. 그러니까 낮추는 씨름을 하고 있는 선수죠.
네. 자, 과연 이 오금 당기기 기술을 볼 수 있을지요. 자, 수원시청의 고영근 감독, 이충엽 코치, 울산동구청의 이대진 감독, 주명찬 코치 모습. 자, 이 경기의 무게, 이 경기의 중요성, 뭐 두 팀 감독들 절감하고 있겠죠?
2009년도 추석 장사대회에서 금강장사 결정전에서 이주용 선수가 그때 3대1로 해서 승리를 했고요.
네. 자, 첫째 판입니다. 자, 김동휘 선수는 들배지기가 주특기고요. 홍사빠의 이주용 선수, 미씨름 바로 오금 당기기가.
일단 들면은 김동휘 선수가 유리할 거고 손이 풀리게 되면은 이주용 선수가 유리하게 됩니다.
네.
그러니까 김동휘 선수는 이주용 선수 손이 풀어서 자기 페이스를 묶고 가기 전에 이미 공격을 다 해줘야 되고요.
네. 이 상대 선수들이 알면서도 당한단 말이죠. 이주용 선수의 오금 당기기에 잡히면 끝장입니다. 자, 이주용 선수는 뭐 반드시 파고들 것이고요.
자, 잡았습니다. 잡혔습니다. 자, 되치기, 되치기, 밀어치기, 밀어치기, 밀어치기.
자, 딱 걸어야 돼요. 그렇죠. 그렇지, 밀어치기.
아, 되치기군요. 자, 되치기.
자, 지금 이 김동휘 선수가 네, 밀어치기를 했는데 오히려 뒤에 있는 김연훈 주심은 이 김동휘 선수의 밀면서 오른쪽 무릎 관절이 먼저 닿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이 됐고요.
자, 주심은 지금 이주용 선수의 승을 선언했죠? 밀어치기, 되치기. 네. 자, 합의 판정이 나오겠습니다.
네, 일단 양 부심이 지금 현재 이주용, 이기만 부심이 김연훈 주심과 지금 현재 의논을 하고 있는데,
네, 다시 한번 보시죠. 여기서 자, 김동휘 선수 계속해서 밀어치기 시도하죠.
자, 밀어치기 들어갔어요.
밀어치기 밀리는 이주용. 그러나 여기서 되치기. 네.
자, 여기서 이제 무릎이 닿았느냐 안 닿았느냐인데, 그렇습니다.
네. 일단 장외는 아니에요. 네, 두 선수의 발이 모래판 안에 있었기 때문에
자, 이 그림이 정확하게 나오겠는데요. 아, 이게 무릎을
아, 무릎이 지금 살짝 네.
꿇었느냐. 네.
자, 합의 판정 결과가 나오겠습니다. 유영대 심판위원장이 발표를 하겠습니다.
선수는 합의 판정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청사파 선수 공격자의 발이 안에 있었기 때문에 승이 되겠습니다.
자, 이주용 선수의 승리 선언됐죠? 네.
네, 그렇습니다. 일단은 무릎 관절이 닿았다고 볼 수 있고요.
네네. 자, 먼저 한 판을 가져옵니다. 이주용 선수. 자, 다시 한번 보시죠.
자, 지금 보시죠. 오른쪽 무릎 관절이죠. 네.
무릎이 닿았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때 이주용 선수가 과연 밖에 나갔느냐 안 나갔느냐, 이것이 이제 결국 문제였는데,
네. 떠 있는 상태였어요.
그럼요.
네.
유영대 주심이 지금 이제 이주용 선수는 발이 나가지 않은 상황, 또 공중에 떠 있는 상황이었고, 그 순간에 김동휘 선수 무릎이 먼저 닿았다는 이야기죠.
네. 정확히 봤습니다. 자, 1대0 홍서빠의 이주용 선수가 앞서갑니다. 자, 그러나 김동휘 선수의 밀어치기, 아, 저돌적이었어요.
너무나도 김동휘 선수 입장에서는 참 아쉬운, 네, 그런 한판이었습니다.
아쉽죠. 다 이긴 판을 놓친 거 아니겠습니까? 자, 1대0 홍사빠의 수원시청의 이주용 선수가 앞서갑니다.
밀면서 저 따라갈 적에 참 그 오른쪽 무릎 관절이 닿아서 그렇죠. 참 저게 본인도 아마 안 닿기를 원했을 건데, 그래 중심 이동을 해나가는 과정에서 어쩔 수가 없는 상황이죠.
네. 네. 자, 이 두 선수 모두 이 산을 넘는 선수가 결승, 우승까지 다가갈 수가 있는 겁니다. 청사빠의 울산동구청의 김동휘, 홍사빠의 수원시청의 이주용. 자, 1대0으로 홍사빠의 이주용 선수가 앞서갑니다. 90kg 이하 금강장사 결정전 8강전 두 번째 경기. 자, 김연은 주심 두 선수 삿바 잡는 모습을 지도하고 있고요. 자, 일어났습니다. 네, 이주용 선수 주의 하나 받습니다.
둘째 판. 네, 청사빠의 김동휘 선수도 주의를 하나 받습니다. 자세를 낮추지 않았다는 얘기죠.
그렇죠. 아무래도 이제 자세가 낮춰지게 되면은 이주용 선수의 페이스대로 끌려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죠. 네. 자, 경고를 받는 이주용 선수입니다. 경고 하나, 주의 하나.
자, 지시 불이익으로 경고가 주어지죠.
네, 가차없이 지금 뭐 주의 경고가 주어집니다. 자, 지금 김연은 주심. 아, 이렇게 되면 보시죠.
아, 경고예요.
아, 네. 이렇게 되면 경고 포함됩니다.
1패가 선언이 되죠? 네.
자, 이주용 선수 경고패. 자, 이렇게 되면 1대1이 됩니다. 자, 경고 두 개를 받으면 이제 1패가 되는 거죠?
그렇습니다.
네.
지금 왜냐면요, 이주용 선수가 주심의 신호가 있기도 전에 이미 삿바 잡아 허리 삿바를 놓았기 때문에 그 앞에 경고가 1회가 있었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바로 경고가 주어지는 거죠.
그렇죠. 자, 경고 두 개로 경고패를 당하면서 한 판을 내주는 이주용 선수입니다.
네.
1대1이 됩니다. 자, 이렇게 주심의 판정이 엄격해졌어요. 네. 김연은 주심. 자, 1대1이 됐습니다. 아, 주심의 지금 고영근 감독은 강하게 항의를 하고 있는데요. 선수는 모래판이 올라와서 심판의 지시에 따라야죠. 네.
네, 지금 마지막 경고는 제가 볼 때 충분히 경고감이 될 수가 있었고, 그 앞에 이제 그 하는 과정에서 왜 경고를 줬냐고 아마 그 고영근 감독이 그 강한 어필이죠.
네. 네. 자, 1대1 상황. 자, 김동휘 선수 주의 하나. 아무래도 이제 삿발을 어떻게 잡느냐에 따라서 이 승패가 크게 좌우가 되기 때문에 많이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특히 두 선수는 그렇죠. 한 선수는 맞추는 선수고 또 한 선수는 드는 선수이기 때문에
네. 네. 그 1cm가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특히 이제 대한씨름협회에서는 경기 규정을 아주 엄격하게 지금 이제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
네.
두 선수 다리 삿바, 허리 삿바가 지금 현재 당겨서도 안 되고 손등이 지금 하늘로 보고 있어야 됩니다.
네.
그런 상황에서 이제 시작과 신호에 함께 이제 당겨줘야 되는데, 자, 그렇지 않았을 경우에 저렇게 주의나 경고가 바로 주어지고요.
네.
예, 그것이 이제 삿바 싸움이라는 그 어떤 그 큰 씨름에 있어서 안 좋은 그런 이미지를 이제 불식시키고 하나의 방법이죠.
네. 네. 김동휘 선수가 또 주의를 받았습니다. 주의 2개.
자, 경고가 주어지죠.
경고.
네.
네. 자, 셋째 판입니다.
시작됐습니다. 자, 오금 잡혔죠? 잡혔습니다. 오금. 오금 당기기 밀어치기. 자, 결국 오금 당기기 해내네요, 이주용.
그렇습니다.
네.
참 대단한 선수입니다. 이주용 선수가 지금 말이죠.
네.
거의 뭐 헐크같이 상대방을 강하게 오금 당기를 당겨줬는데,
네. 저 잡히면 끝장입니다.
그럼요.
자, 잡혔어요, 오금. 네. 네.
자, 저거 보세요.
밀어치기로 마무리. 네.
한쪽 다리를 그냥 무 뽑듯이 그냥 뽑아버린 이주용 선수인데 참 힘이 대단한 선수입니다.
네, 마무리까지. 저것이 바로 오금 당기기입니다. 이주용 선수의 트레이드마크. 자, 4강에 들어가는 이주용 선수입니다. 큰 산을 넘었네요, 이주용 선수도.
아, 힘든 경기였어요.
네. 자, 8강전.